이제 구름을 승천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오후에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신 부분에 대해서 이 하늘에 오르셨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 부분을 이제 우리 사도신경의 고백 아래서 이제 하늘에 오르신 부분들을 좀 함께 여러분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음, 오십일 절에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하면서 아, 많은 제자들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하늘은 어떤 하늘이겠습니까? 대개 이 유대인들은 하늘을 세 가지로 봤어요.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고개를 쳐들고 보이는 이 구름이 떠 있는 이 하늘, 이게 이제 대기권이죠. 그리고 이제 이 대기권을 넘어서 이게 뭐가 있습니까? 우주가 있죠. 뭐 은하계 무슨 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없는 너무도 큰 광활한 우주가 있죠. 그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유대인들은 거기서 하나 더, 더 나아가서 이 그 우주 너머 어딘가에 하나님이 친히 만들어 놓으신 이제 하늘이 있다. 우리가 이제 믿고 있는 천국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그 천국은 우리의 눈에는 보이진 않죠. 그것을 이제 바울은 음, 삼층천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삼 층. 그래서 대기권, 우주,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우리의 영혼들이 가게 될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을 삼층천이라. 그래서 그가 자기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알 수 없는 가운데서 그곳을 경험하고 왔다. 근데 그게 너무나 깊고 넓어서 감히 입으로 말을 할 수가 없어서 그는 평생을 그 삼층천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 천국을 이제 맛보았던 것이 이제 바울인데, 그, 그곳, 그 하늘, 그 하늘로 지금 누가 올라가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늘로 올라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요, 뭐, 여기 뭐 구름 타고 뭐 몇천 미터 올라간 그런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 엘리야가 그리고 또 저 에녹이 그렇게 승천했던 것은 그 영광스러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 승천의 사건을 미리 예시해 놓은 사건이죠. 그래서 천국으로 바로 갔던 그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건입니다. 자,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을 하셨죠. 그리고 약 사십 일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여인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또 오백의 형제에게, 또 뭐 예루살렘에서, 갈릴리에서, 엠마오 도상에서, 또 일대일로, 또 뭐 여러 가지 뭐 고기도 잡수시고 떡도 드시면서 심지어는 이렇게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런 그 이런 것들을 이렇게 통과해 가시는 그런 이제 신비한 육체, 그러니까 부활체를 입으셨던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자, 사십 일 동안 자신이 부활하셨음을 충분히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보여주신 이후에 이제 모든 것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어디로 가십니까? 하늘로, 원래 계셨던 하늘로 이제 올라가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 내려오셨던 것은 목적이 있어 내려왔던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충분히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단 말이죠. 이젠 이 땅에서 주님이 계셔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 계셨던 그 하늘나라, 원래 위치로 올라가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좀 몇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천국이라는 곳은 분명하게 어디엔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냥 미지의 그런 어떤 그 환상이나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분의 영육이 분명히 준비되어 있는 어느 곳으로 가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이 땅에 오겠다 그랬죠. 재림하겠다 그랬죠. 지금 처소를 또 예비하러 가신 것이죠. 하늘나라로. 그러므로 천국은 막연한 곳이 아니에요. 천국은 분명히 우리의 눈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은, 이제 나중에 우리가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이다라는 것이죠. 실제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을 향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신성으로 오셨어요. 다시 말하면 육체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신이었단 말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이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그분이 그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실 때에 신이었기 때문에 육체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 가운데 오시기 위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성령을 통해 육신을 입으셨단 말이죠. 그러므로 그분이 오실 때는, 그분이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실 때는 육체라는 게 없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동정녀를 통해 탄생하시고 육신을 입고, 그리고 공생애를 이 땅에 사시고 공생애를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육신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셨을 때도 무엇을 갖고 있었어요? 육체를 갖고 있었어요. 육체를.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을 때까지의 그 육체는 우리와 똑같은 육체예요. 여러분과 저하고 아무런 차이가 없는 육체예요. 그저 바늘로 쿡 쑤시면은 아 따가워 하고 이 피가 몽글몽글몽글 이렇게 솟아나는 그러한 우리와 같은 육체였어요. 피곤하면 막 졸리셔가지고 배에 앉기만 하면 이렇게 예수님은 늘 주무셨어요. 너무너무 이제 사역이 과중되니까 늘 피곤하셨어요. 그리고 목이 마르시기도 하고 또 음식도 맛있게 잡수시기도 하는 우리와 아무런 차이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 그 육체는 십자가에 죽기 전에 그 육체하고는 본질적으로 다른 육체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뒤에 그 부활체로 그냥 시공을 초월하는 육체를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담벼락이나 이런 데를 쑥 지나다녔어요. 그리고 피가 없으시다 그랬어요. 피가. 피가 없다라는 거죠. 사람의 생명, 우리의 생명은 피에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체는 피가 없었어요. 근데 살은 있었어요. 살은.
자, 그, 그리고 음식도 드셨어요. 음식도 드셨단 말이죠. 그래서 음식을 드신 것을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쩌면 우리도 천국 가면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게 아니라 천국에서도 먹을 수 있겠구나. 뭔지 모르지만. 왜냐하면 부활하신, 우리가 앞으로 예수님처럼 똑같이 부활할 거란 말이에요. 영육이. 그런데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분이 음식을 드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유, 천국 가면 재미없겠어. 먹지도 못하고. 아, 그런데 너무 섣불리 속단하지 마세요. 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뭘 먹는지 모르겠지만 먹을 수 있는 육체를 갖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천국으로 올라가실 때 어떤 육체를 갖고 가셨어요? 부활하신 육체를 가지고 지금 올라가신, 그러니까 제자들을 만나 이야기도 하시고 교제도 하신 그 육체를 갖고 어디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하늘로. 나중에 우리가 영육이 부활해서 나중에 우리가 영육이 천국을 갈 수 있는 것은 누구 때문이냐면 예수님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육체를 입었어요. 육체를. 영이 아니에요. 이제 그분은 영만이 아니에요. 그분은 신성과 또 부활한 그 온전한 육체를 우리를 위해서 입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그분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영만 계신 하나님, 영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물론 예배를 드리지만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육체. 그러므로 우리도 육체를 죽은 뒤에 입게 될 것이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는 것이죠. 자, 어쨌든 천국은 육체를 앞으로 가지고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곳이에요. 이런 육체는 아니에요. 그러나 육체를 입고 영광스러운 사는 곳이죠. 자, 그 예수님의 육신은 어떤 육신이었냐면 대단히 영광스러운 육체였어요. 우리와 같은 죄로 인해서 이렇게 부패하고 타락한 이 육신이 아니에요. 거듭난 육신, 다시 새로워진 육신이기 때문에 부패하지 않아요. 그 육신은 썩지 않습니다. 늙지 않습니다. 병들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입으신 그 육체는 영원한 육체예요. 그 육체는 피곤함이나 아픔이나 고통이나 눈물이나 이런 것이 없는 완전한 육체예요. 완전한 육체.
그리고 그 육체는 굉장히 빛나는 육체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나타나셨을 때 굉장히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그러니까 굉장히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올라가셨다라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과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하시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영광스러운 육체를 입고 영광스러운 곳으로 다시 가셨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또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에 함께 계시고 있는데 놀랍게도 육체를 입고 천국에 계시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육체도 물론 육체, 육체를 갖고 계신단 말이죠. 그리고 그분은 또 신성을 갖고 계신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육체라는 것은 시공을 초월할 수 있습니까? 초월하지 못합니까? 시공을 막 초월하지 못합니까? 이게 막 영, 영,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단 말이죠. 그건, 그건 영이에요. 그 신성은 어디에나 계셔요. 그분은 여러분 마음 가운데도 계시고 하나님 나라도 계시고 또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섭리하고 계신단 말이죠. 그런데 이 육체라는 것은 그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육체는 하나예요, 하나. 하나란 말이죠. 그러므로 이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어떤 약속을 하셨냐면 내가 땅끝까지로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라고 약속을 하고 가셨단 말이죠. 그런데 이 육신은 항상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때 이 육체는 한정된 공간에 있었어요. 갈릴리 호숫가에 있으면 그분의 육신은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그분의 육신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천국에 계셔요. 그런데 예수님이 올라가시기 전에 무슨 약속을 했냐면 내가 땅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임마누엘이라는 의미도 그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예요. 그러면 육체를 입고 가신 예수님이 그러면 어떻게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냔 말이죠.
그분의 신성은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육신은 지금 하나님 보좌에 있지만 그분의 신성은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지금 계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성령을 통해 지금도 역사하고 계세요. 그분의 신성은. 그러나 그분의 인성은 지금 어디 계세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세요. 이해가 되세요? 좀 어렵습니까? 저는 이 사실이 참 우리에게 참 놀라운 은혜다라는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육신을 입을 필요가 없는 분이거든요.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육신이라는 건 거추장스러운 것이잖아요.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왜냐하면 그 육체는 어디에나 있을 수 없단 말이에요. 오직 한 곳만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그 놀라운 부활체를 입으셨어요. 누구를 위해 입으셨을까요? 누구를 위해 그 부활체의 몸을 입으셨냔 말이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그 부활체를 입으시고 지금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셔서 그분의 부활하신 육신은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시지만 그분의 영, 그분의 영은 하늘나라만이 아니라 오늘 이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 가운데도 지금 함께 하면서 우리의 삶을 지금도 인도하고 보호하고 지켜주고 있죠. 예수님이 어디에 있습니까? 질문을 이렇게 드려요. 그러면 믿음이 있으신 분들에게 아, 제 마음속에 있지요. 또 어떤 분들은 아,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시지요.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계시면서 지금도 성령을 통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여기 계신 분들의 삶과 또 인생을 지금도 주관하고 계시고 여러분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지금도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만 더 꼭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이 의미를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게로 가신 것이죠. 가신 그 이유를 구약의 제사제도를 통해서 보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간 이 사건이 구약의 제사의 사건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구약시대의 이 대제사장이요, 제물을 잡아 희생 제물을 잡아서 각을 뜨고 피를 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각을 떠서 그 제물을 이제 번제를 통해서 태워서 어, 제사장이 다른 사람, 죄를 지은 사람의 그 어린 양이나 이런 것들을 각을 떠서 번제를 드렸단 말이죠. 그러면 그 제물이 하나님 받으시고 그 죄를 용서해 준단 말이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제사장이 했던 일이 또 하나가 있는데 그 피를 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지성소로 들어가요. 그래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 피를 어디에 뿌리냐면 그 안에 있는 그 성, 그 법궤가 있어요. 법궤. 거기에다가 그 잡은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뿌려요. 그리고 나옵니다. 이래야 그 한 사람이 지은 죄가 완전하게 용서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냥 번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피를 어디에 뿌린다고요? 지성소 안으로 들어와. 대제사장만이 들어올 수 있는 지성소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에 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한 죄인이, 한 민족이 온전하게 죄사함을 받게 돼요. 자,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그분이 친히 희생 제물이 되셨죠. 우리를 위해서 친히 자기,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어린 양으로서 본인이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제사장이시면서 제물이 되어 주셨단 말이죠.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속죄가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누가요? 제사장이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가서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 영원한 산 지성소죠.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가셔야 우리의 구속이 완전하게 끝나는 거예요.
물론 십자가 사건으로도 완성이 된 것이고 부활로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나 구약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제사장이 자신의 피를 가지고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직접 나아가서 그 피, 자신의 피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행위를 통해서 이제 우리의 구속이 완성이 되는 것이죠. 구약이 그랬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사건은 이제 구속사의 굉장히 중요한 절정 부분이고 완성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왜 올라가셨는가? 우리를 위해 처소를 위해 예비하러 가신 것이기도 하지만 본인이 이루신 우리를 위한 구원을 이제 완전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지성소 앞에 자신이 드린 보배 피를 주 앞에 드리기 위해 올라가신 거예요. 별로 감동이 안 되시는군요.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끔 이제 비행기를 타고 선교지를 가요. 비행기를 타면 늘 긴장이 되죠. 왜냐하면 그 무거운 쇠뭉치가 쫙 달려가가지고 하늘로 싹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이렇게 무거운 쇠뭉치가 하늘을 올라갈 수 있는가? 믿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비행기 이제 창가 쪽에 앉으면 이렇게 봐요. 그러면 쭉 아래로 이렇게 논밭이 쫙 펼쳐지고 바다가 보이고 대한민국이 이렇게 이제 쫙 펼쳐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참을 올라가다 보면 그렇게 이제 이게 앞에 티비 같은 게 있어요. 지금 고도 만 미터, 만 미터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내려다 보면 구름이 저 아래 있고 사람이 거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만 미터? 그럼 지금 내가 만 미터 위에 있는 거네? 비행기를 타면 저는 만 미터 창공 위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없죠. 제가 그 비행기를 타기만 하면 그 비행기는 저를 제 힘으로는 갈 수 없는 만 미터 상공 위로 저를 옮겨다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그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 있지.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 있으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언젠간 이 세상을 떠나면 나는 만 미터 상공 위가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 저 영원한 천국에 가 있겠구나. 그런 확신이 오더라고요. 이 기계덩어리 안에만 있어도, 첨단 기계덩어리 안에만 있어도 이 기계덩어리가 나를 만 미터 상공 위로 기가 막히게 올려준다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에 있게 되면 이 세상을 떠나도 내가 그분이 가 계신 저 영원한 천국 올라가신 그곳에 내가 있겠구나. 이성으로는 믿어지지 않지만 아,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니까 내가 거기에 분명하게 갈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오더라고요. 예수님이 하늘로 오르신 이유가 그거예요. 언젠간 우리를 그곳으로 데려가시기 위해 그분이 먼저 육체를 입고 올라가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비행기가 여러분을 만 미터 상공 위에 올려줄 걸 믿으세요? 그 기계덩어리가 나를 만 미터 상공으로 올려줄 수 있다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만 미터 상공이 아니라 저 영원한 천국으로 옮겨줄 것, 여러분 믿, 믿기지 않으십니까? 당연한 일 아닙니까? 기계덩어리도 나를 만 미터 상공으로 올려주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를 당연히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비행기를 탈 때마다 은혜를 받아요. 비행기 때문에. 비행기야, 고맙다. 네가 나에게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는구나. 아, 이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아직 비행기를 안 타봐서 만 밑에 상공에 올라가 보지 못해서 그런 분 계십니까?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주님이 계신 그곳에 우리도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언젠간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일남 선교회 우리 회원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보다 하늘이 더 가깝죠. <laughs> 하나님 나라가 더 가깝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나를 위해 먼저 하늘에 가 계시다는 이 귀한 진리 안에서 우리 일남 선교회가 더욱더 확실하게 예수님을 붙잡고 죽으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나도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라는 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시고 사는 우리 일남 선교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이 확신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은총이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구십일.